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츠라. 초등학교 5학년이고 취미는 독서. 고민은 머리가 곱슬인 것이다. 나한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친구가 있다. 한 70살 정도? 오늘도 그 친구랑 같이 놀 거다. 안녕하세요. 타치바나 할아버지 있나요?
응? 아, 너구나.
안녕. 요새 덥지? 할아버진 나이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
무슨 소리냐? 난 아직 40대라고. 많은 나이가 아니야.
<laughs> 뭐야, 거짓말하지 마. 할아버진 올해 75살이잖아.
에? 아, 그런가? 그랬군.
이 사람은 타치바나 할아버지. 같은 동네에 사는데 이 근처에선 꽤 유명하다. 유기견을 주워오거나 보건소에서 강아지를 데려오곤 해서 뒤에선 개 할아버지라고 불린다. 좀 무뚝뚝하고 요샌 물건도 잘 잃어버리는 것 같지만 다정하신 분이라 난 좋아한다.
아, 맞다, 꼬맹이. 너 전에 남동생 생겼다고 했지? 이름이 쿠로키랬나?
쿠로키는 내 동생이다. 아직 아기지만 울음소리도 기어다니는 것도 아주 힘이 넘친다. 어, 맞아. 근데 왜?
내가 항상 말했잖냐. 집에 남자애가 태어나면 개를 키우라고. 안 그럼 유괴당해.
응? 왜?
원래 그래.
할아버지가 유명한 이유는 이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개를 키우라고 하기 때문이다. 그것도 남자아이가 있는 집에만. 안 그러면 유괴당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우리 동네에 그럴 사람은 없어. 여기서 애가 납치당했단 얘긴 들어본 적도 없는걸.
아유, 바보야. 그렇게 방심하다가 당하는 거라고. 게다가 요새 수상한 사람이 돌아다닌다는 소문이 있어. 서툰 우리말로 말 거는 남자도 있고 개 키우라고 하고 다니는 노인도 있대.
두 번째는 할아버지 같은데. 네. 근데 타케오는? 나 타케오랑 놀고 싶어.
아, 잠깐 기다려봐. 어이, 타케오!
<laughs> 타케오 간지러워. <laughs> 옳지, 착하다.
이 녀석 말이야. 네가 태어났단 소식을 들었을 때 너네 집에 주려고 했었어. 너희 아빠가 거절해서 못 줬지만.
당연하지. 우리 집엔 고양이가 있으니까.
고양인 쓸모가 없어. 참나, 개 한 마리만 있으면 애 안전이 보장되는데 남는 장사 아닌가? 너희 아빤 계산이 잘 안 되나 보군.
또 그 말씀이세요? 아버지, 다른 사람을 험담하면 안 되죠. 안 그래도 개 키우라고 하고 다니는 이상한 할아버지라고 소문나 있는데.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 카츠라.
이분은 할아버지의 아들 토쿠사 아저씨다. 똑똑하고 착하셔서 이웃들도 다 좋아한다. 할아버지가 데려온 강아지의 입양처를 찾는 것도 아저씨 담당이다.
응, 나한테 뭐라고 하는 놈들이 잘못된 거지. 일이 일어나고 후회해봤자 소용없는데 말이야. 정말 여긴 일본이라고요. 전 세계에서도 치안이 좋은 나라예요.
타케오, 여기야!
유괴 사건이 그렇게 쉽게 일어나진 않아요. 그리고 이 동네는 다른 곳보다 더 평화로워요. 저희가 이사 온 지 30년이 넘었는데 그런 얘긴 들어본 적도 없잖아요. 어? 아, 그래. 여긴 일본이었지. 하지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어. 그런 일은 늘 갑작스럽게 일어나니까.
괜찮아. 우리가 아무리 애라곤 해도 그렇게 쉽게 유괴되진 않아. 학교에서도 이상한 사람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줬고. 방범벨도 갖고 있는 걸.
어, 카츠라, 믿음직스러운데? 보셨죠, 아버지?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개 키우라고 하지 마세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애가 아무리 조심해도 어른이 작정하고 덤비면 속수무책이야. 대처법이나 방범벨도 쓸모없어. 아, 정말 고집 있으시다니까. 고마워, 카츠라. 이런 할아버지랑도 친하게 지내줘서.
아니에요. 그래도 할아버진 다정하시잖아요. 타케오도 귀엽고요.
그래? 그럼 다케오 데려가. 동생 태어났으니까.
그거랑 이건 다르죠.
그리고 며칠 뒤.
으아, 진짜 피곤하다. 저기 저 사람은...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카츠라구나.
오늘은 회사 안 가세요?
어, 회사에서 휴가 좀 쓰라길래. 그래서 타케오랑 산책하고 있었어.
그렇군요. 어? 근데 원래 타케오 산책은 할아버지 담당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아버지는 오늘 양로원에 가셨어. 일주일 정도 계실 거야. 이웃 사람들은 좋아할 수도 있겠네. 개 키우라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말이야.
그래요? 전부터 궁금했던 건데요.
어, 뭔데?
할아버지는 왜 남자애가 태어난 집에만 개를 키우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네. 그러고 보니 그 얘긴 너한테 안 했었구나. 숨기려고 했던 건 아닌데 기왕 이렇게 된 거 산책하면서 얘기해줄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이야. 아버지랑 난 옛날에 다른 나라에서 살았어. 아버지 일 때문에 한 5년 정도 있었던 것 같아.
동네 사람들도 다 좋았고 음식도 맛있었고 꽤 행복했었지.
네, 진짜요? 우와, 멋있다!
<laughs> 그런가, 고마워. 뭐 아무튼 동네 이장님도 참 좋은 분이었어. 자주 우리를 초대해서 식사도 대접해 주셨거든. 근데 그분이 그러시더라. 개를 키우라고.
네? 왜요?
그때는 나한테도 동생이 있었어. 이름은 아카마츠고 당시엔 1살이었어. 이장님은 항상 그러셨지. 남자애가 태어났으니까 개를 키워야 한다고 말이야. 안 그럼 유괴당한다면서.
할아버지랑 똑같은 말이네요.
뭐 사실 우리 아버지가 이장님 말을 따라하는 거지만.
왜 하필 개예요?
이유도 꽤 많았는데 가장 큰 건 집을 지키기 위해서였어. 고양이는 그러지 못하니까.
아, 그러네요.
하지만 아버지는 거절했어. 그땐 일 때문에 잠깐 거기 사는 거였으니까. 혹시 너도 아니? 외국에서 개를 데려오려면 꽤 절차가 복잡해. 그래서 그냥 키웠다가 애정이 생기면 헤어질 때 힘드니까 그게 싫었던 거지. 결국 그땐 안 키웠어. 그런데
네?
그날 아버지랑 난 목공 작업 때문에 잠깐 집 앞 정원에 있었거든. 한 30분 정도밖에 안 됐을 거야. 동생은 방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집에 오니까 애가 감쪽같이 사라졌더라고.
세상에!
보니까 창문을 따고 들어온 것 같았어. 하필 창문이 정원 반대쪽에 있어서 소리도 없이 유괴당한 거지. 나중에 들은 얘긴데 그때 그 나라에선 유괴 사건이 빈번했다나 봐.
유괴라니 왜 그랬대요?
노동력이 필요한 농촌 지역이나 하나밖에 없던 아이를 잃은 노부부한테 아이는 억만금을 들여서라도 갖고 싶은 존재였거든. 유괴당한 아이들은 그런 어른들한테 팔렸다고 해.
할아버지는 그걸 모르셨어요?
아니, 아셨어. 하지만 당시엔 그냥 소문이라고 생각했나 봐. 실감이 안 나셨던 모양이야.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착한데 그런 짓을 할 사람은 없겠지 하고 말이야. 실제로 유괴범은 동네 주민이 아니었어. 결국 외부에서 온 인신매매업자라고 결론을 지었지.
그럴 수가.
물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동생을 찾아다녔어. 이장님도 같이 찾아주셨지만 결국 못 찾고 일본으로 돌아오게 됐어. 아버진 계속 그때 일을 후회하셨어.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셨는지 남들보다 빨리 치매가 오고 말았지. 그 이후론 네가 알고 있는 그대로야. 아버진 아직도 가끔 여길 그 나라라고 착각하시고 유괴 사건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셔. 그래서 당신 같은 부모들이 없었으면 해서 개 키워라. 아이가 태어난 집에 개를 키우라고 하시는 거야.
그랬군요.
그래도 아버진 널 만난 뒤론 생기가 좀 도시는 것 같아.
어쩌면 사라진 동생이랑 널 겹쳐보고 계신 걸지도 몰라. 혹시 앞으로도 계속 친하게 지내줄 수 있겠니?
네, 물론이죠.
며칠 뒤.
오늘 할아버지가 양로원에서 돌아오시는 날이었지? 집에 가서 가방만 놓고 할아버지 보러 가야지. 아, 어떡하지? 어? 저분 왜 저러시지? 무슨 일이 있으신가? 아, 눈 마주쳤다. 꼬마야, 미안한데 내가 길을 잘 모르겠어서 좀 알려줄 수 있겠니? 네? 아, 저... 뭐 괜찮겠지? 착한 누나 같으니까. 유괴범은 아닐 거야. 그리고 난 이제 5학년이니까 걱정 없어. 네, 좋아요. 고마워. 그럼 일단 차에 탈까? 날도 더운데 햇빛 아래에서 걷는 것보단 에어컨 틀어놓은 차로 가는 게 낫지 않겠어? 네? 네, 알겠어요. 그래, 차는 저쪽에 있으니까 같이 가자. 네? 손은 왜 잡으세요? <laughs> 미안, 버릇이 돼서. 나한테도 너만한 동생이 있거든. 그래요? 그럼 뭐. <laughs> 그건 그렇고, 너 손이 참 부드럽다. 여자애 같아. 그런가요? 뭐지? 이 사람 왠지 이상해. 아, 뭐야 이게는! 저리 가! 어이, 어이! 갈게요! 아, 진짜 짜증나네. 저리 가라고! 갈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어머, 미안. 잠깐 화가 나서 그만. 아무튼 얼른 가자. 아니, 저... 빨리 차에 타. 아야!
거기 당신, 뭐야? 애가 싫어해. 하지 마.
누구야, 당신? 말이 좀 서툰 것 같아. 어? 근데...
저리 가. 경찰 부른다.
치. 감사합니다.
다행이야. 나도 똑같은 일 당했어. 너는 안 당해서 다행이야.
똑같은 일? 혹시 유괴 말인가?
야, 아이, 타케오 기다려. 난 이제 나이 들어서 힘들다고. 에, 같이라구나. 이 사람은 누구냐?
이거 할아버지 젊을 때잖아. 어린 토쿠사 아저씨도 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남자애는 당신은 아빠?
에? 누구 보고 아빠라는 거야? 어, 아버지, 카츠라! 이런 데서 뭐해?
아저씨, 오늘도 회사 안 가셨어요?
안 간 건 아니고 재택근무야. 어, 이분은 누구?
형.
형이요? 그 머린 설마 아카마츠? 아카마츠? 진짜 아카마츠냐?
응, 맞아.
거짓말하지 마! 아카마츠는 이미! 아버지, 진정하세요! 일단 집에 가서 자세히 얘기해 줄래? 아버지도 괜찮죠?
그 후 아카마츠 형은 모든 얘기를 털어놓았다. 수십 년 전에 유괴당한 아카마츠 형은 자식이 없는 부부한테 갔다고 한다. 그 부부는 아카마츠 형을 부모를 잃은 애라고 들었기 때문에 유괴당한 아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이다. 그분들은 아카마츠 형을 애지중지 키워주셨고 형이 성인이 됐을 때 자신들이 친부모가 아니라는 것도 말했다고 한다.
그럼 그분들도 네가 유괴당한 애였다는 건 몰랐겠네. 근데 넌 어떻게 우리가 네 친가족이라는 걸 알았어?
술집에서 아저씨가 얘기했어. 그 사람이 이 사진 보여줬어.
그분은 왜 이 사진을 갖고 계셨던 거죠? 그 이장이?
응, 이장님. 아빠랑 형이 떠나고 나서도 혼자 계속 찾았어. 열심히. 고마워.
그럼 네 양부모님은?
사진 보여주고 이장님의 얘기 들려줬어. 그랬더니 내가 일본에 가는 걸 도와준다고 했어. 근데 거절했어. 가족 소중해. 아빠, 형, 미안.
그랬구나. 그래도 만나러 와줬네.
응, 아내 생겨서 생활 안정됐어. 가족이 일본 가 라고 했어. 나도 진짜 보고 싶어서 왔어.
그랬군. 다행이다. 이제 난 여한이 없어. 어서 와라, 아카마츠.
다녀왔어. 아빠, 형, 미안해.
이 불효자식. 잘 컸구나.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
얼마 뒤 아카마츠 형은 할아버지 집으로 왔다. 그동안 나랑도 몇 번 놀아주셨는데 정말 좋은 분이었다. 아, 맞다. 날 유괴하려고 했던 그 누나는 결국 체포됐다. 아카마츠 형이 그 누나 차 번호를 기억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날 구해준 공으로 동네 경찰서에서 표창을 받았다. 아, 타케오도.
아카마츠 형은 한 달 정도 더 일본에 있다가 양부모님 곁으로 돌아갔다. 다음엔 할아버지랑 아저씨가 형네 나라로 갈 생각인 것 같다. 그동안 타케오는 내가 책임지고 돌봐주기로 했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도 강아지를 키우기 시작했고 지금은 크로키의 제일 좋은 친구가 됐다. 할아버지는 더 이상 주변에 개를 키우라고 하지 않았고 동네 사람들이랑도 화해해서 사이가 좋아졌다고 한다.
타케오, 손. 이런, 내 말은 안 듣는구만.
할아버지, 그럼 안 돼. 이런 건 맨날 연습해야 되는 거라고. 난 될 거야. 일주일 동안 타케오한테 가르쳐줬으니까. 에헴. 자, 잘 봐. 타케오, 손.
안 되잖아.
할 때는 하는 앤데. 안 그럴 때는 그냥 귀엽기만 하네. <laughs>
웃기는군. <laughs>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自分が過去に経験してしまったことだからこそ、より一層用心してしまうんでしょうね。まして自分の子供が誘拐されてしまうなんて考えもしませんし、何事も用心するに越したことはないですね。何にせよ、結果的に立花さんが犬を飼っていたおかげで、桂くんが誘拐される前に助けることができました。ワンちゃんってやっぱり賢いですね。もしかするとエトラより賢いかもしれません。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